듣는 생활성서.
평화를 빕니다. 여러분의 든든한 신앙 친구가 되어드리는 듣는 생활성서입니다. 기억하시지요? 이태석 세례자 요한 신부님. 올 일월 십사일에 우리는 이태석 신부님 십 주기를 맞습니다. 신부님을 떠나보낸 지 어느새 십 년이 되었는데요. 신부님을 떠올리면 여전히 눈물이 고입니다. 아프리카 남수단 톤즈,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이들과 함께 살아가며 하느님의 사랑을 온 삶으로 보여주셨던 신부님은 당시 이야기를 매월 생활성서에 보내주셨고 그 글들은 돌아가시기 전에 한 권의 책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태석 신부님이 직접 쓰신 단 한 권의 책, 친구가 되어주실래요입니다. 그리고 이 책은 얼마 전 오디오북으로도 출시되었는데요. 이 책의 프롤로그를 안성기 사도 요한 배우님이 직접 읽어주셨습니다. 그럼 이태석 신부님의 마음을 안성기 배우님의 목소리로 들으시겠습니다.
팔 년 전 경비행기를 타고 수단의 톤즈에 도착해 짐을 막 풀었을 때가 생각납니다. 막상 믿음의 용기로 도착하긴 했지만 섭씨 사십오 도를 넘나드는 뜨거운 기후, 채소와 기본적으로 필요한 식료품들이 많이 부족한 열악한 환경, 피부 색깔만 다른 것이 아닌 문화와 사고방식의 차이들, 이 모든 것들을 생각하니 어디서부터 어떤 일을 시작해야 할지 한없이 막막하기만 했습니다. 처음엔 지천으로 깔린 환자들을 위해서 병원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열두 칸 방이 있는 작은 보건소 수준의 병원이지만 모든 건축 자재를 톤즈에서는 구할 수가 없어 심지어 못 하나까지 인근 국가인 케냐의 나이로비에서 조달해야 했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일 년 만에 공사를 끝낼 수 있었던 것은 분명히 불쌍하고 가난한 병자들을 끔찍이 사랑하시는 하느님의 은총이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병원 공사를 시작할 즈음에 마을을 둘러보니 환자들을 돌보는 것도 시급한 일이었지만 학교가 없어 하루 종일 빈둥거리며 거리를 헤매는 젊은이들을 위한 교육사업도 시급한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전쟁으로 폐허가 된 학교 건물에 다시 벽을 쌓고 지붕을 얹고 창문을 만들고 문을 다니 비가 와도 쓸 수 있는 깔끔한 교실이 되었습니다. 교실에서 처음 수업하는 아이들을 보면서 형언할 수 없는 기쁨에 눈물이 절로 나왔으며 젊은이들, 특히 가난한 젊은이들을 더욱 사랑하시는 하느님께 또다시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에게 음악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음악은 전쟁과 가난으로 생긴 아이들의 상처를 어루만지고 치료할 수 있는 좋은 수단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타와 오르간으로 시작된 음악반이 사 년 뒤엔 트럼펫, 클라리넷, 트롬본, 튜바 등의 악기로 구성된 서른다섯 명의 브라스밴드로 성장했습니다. 음악을 너무나도 쉽게 배우고 연주하는 아이들을 보며 아이들의 피에 음악이 흐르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것은 보잘것없는 이 아이들에게 미리 탤런트의 싹을 심어 놓으신 하느님 사랑의 흔적이었습니다. 이러한 하느님의 은총에 또다시 감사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지난 팔 년 세월을 뒤돌아보니 여러 고비와 어려움이 많았지만 그 세월 곳곳에서 하느님이 항상 함께 하셨고 필요한 은총들을 베풀어 주셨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책에는 아프리카 수단의 남쪽 지역에 있는 찢어지게 가난한 마을 톤즈에서 일어난 이야기들이 실려 있습니다. 이야기 자체에만 이끌리지 말고 이야기들 속에 숨겨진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사람들에 대한 하느님의 사랑과 은총의 역동적인 역사하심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들어보면 이 이야기들은 단순히 톤즈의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분 자신의 이야기, 은총 가득한 여러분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느님 섭리의 참된 도구로서 저희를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많은 분들에게 심심한 감사의 뜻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분들이 없었다면 하느님 은총의 역사도 없었을 것입니다. 이 책을 전쟁과 가난으로 인해 많은 어려움을 겪는 남부 수단의 모든 분들께 바칩니다. 이천구 년 성모 성월에 이태석 신부.
안성기 배우님이 마음을 담아 읽어주시니 더 가슴을 울립니다. 가난한 마을 톤즈에서 일어났던 팔 년 동안의 사랑의 기적들을 친구가 되어주실래요 오디오북을 통해 그 생생한 감동을 직접 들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더불어 올 한 해는 내 곁에 있는 이웃들, 주위 가난하고 소외되고 어려운 분들이 조금 더 행복해지길 바라며 작은 사랑과 나눔을 실천해 보시면 어떨까요? 하늘나라에서 이태석 신부님이 여러분을 적극 응원하며 밝은 미소 보내주실 거라 믿습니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